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티비입니다. 네, 오늘 공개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코닐이 또 좀 굉장히 상승이 좀 많이 좀 나오고 있네요. 어, 그리고 이제 이더유 같은 경우에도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고, 전체적으로 코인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어, 장이 좀 좋은 상황이고요. 어, 나스닥은 조금 빠지고 있는데 뭐 그래도 양봉을 좀 띄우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코인 관련주들이 흐름이 굉장히 좋다. 비트코인도 굉장히 흐름이 좋고, 어, 그래서 이제 제가 어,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스윙 포지션으로 이제 선물을 좀 들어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멤버십에서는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두 번 정도 롱을 어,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익절을 두 번 했었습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짤짤이를 좀 먹었고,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어, 전체적으로 지금 비트가 굉장히 힘이 강해가지고 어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연말에는 이제 굉장히 코인장이 좋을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좀 생각이 됐는데, 어, 그대로 좀 흘러가는 모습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어, 그래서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고, 오늘 좀 특징적인 걸 보면은 이제 코인베이스가 굉장히 좀 힘이 좋다, 그런 걸 알 수가 있는데, 어, 최근에 이제 마라가 좀, 아니 마라가 아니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굉장히 힘이 좋아가지고 어, 그거에 포모를 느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오늘은 사실 코베가 좀 더 잘 오르긴 하네요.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코베가 이제 무조건 더 잘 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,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이렇게 종목을 어, 계속 막 갈아 끼려고 하지 마세요. 어, 그렇게 좀 지긋하게 좀 들고 가는 그런 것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어, 또 뭐 이리 가고 저리 가고 하면은 또 수익률이 생각보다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엠에스티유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코닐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어, 뭐 애매하면 반반 들고 가는 것도 괜찮다 봅니다. 음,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미국에 있는 어, 코인 관련주를 하는 것보다는 어, 그냥 알트코인을 그냥 알트 현물을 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나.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선물, 그냥 비트 선물을 하는 게 저는 좀 더 낫다고 봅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요런 애들은 또 이제 주말이나 뭐 이럴 때는 좀 대응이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그냥 알트 현물을 위주로 해서 점점 좀 투자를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그래서 어, 알트 불장이 오게 되면은 또 이제 요런 것들을 이제 잘 선별해 가지고 좀 매수를 할 테니까 그것도 이제 잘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장세는 매우 좋다. 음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코베 차트 한번 좀 볼까요? 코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잘 오르고 있는데, 어, 막판, 장 막판에 조금 빠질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좀 갭으로 좀 많이 올렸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, 일단은 여기 고점을 좀 넘어주려는 흐름이죠. 어, 그래서 여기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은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조고요. 어, 그래서 지금 여기서 바닥을 좀 잘 다졌기 때문에 이제 좀 올려갈 만한 어, 그런 흐름이 좀 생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, 어, 마이크로스트래티지랑 다른 게 이제 출발하는 애이기 때문에 사실 올라갈 폭이 굉장히 크죠. 어, 여기만 해도 사실 꽤 많이 올라가는 거고요. 어, 그래서 음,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코인베이스는 이제 시작이다. 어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뭐 계속적으로 홀딩을 할 예정이고, 어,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결국에는 이 고점을 넘어야겠죠. 이 고점을 넘으면은 굉장히 큰 상승이 가능하다. 어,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 자리가 많아요. 올라갈 자리가. 올라갈 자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. 근데 알트코인들도 지금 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뭐 이상 간 애들 수두룩 빽빽 하잖아요. 어, 그래서 그런 애들 이제 잘 잡아가지고, 이미 알트들은 뭐 저점 대비 뭐 두 배 이상 오른 애들 허다합니다. 그래서 그런 애들 이제 잘 잡아가지고 어, 투자하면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알트 초기 불장 초기입니다. 알트 불장 초기이기 때문에 어, 요럴 때 이제 좋은 종목들을 잘 선별해가지고 매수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되고요. 그리고 어, 너무 욕심 부려가지고 이거 갖다가 저거 갖다가 이렇게 하기보다는 좀 뚝심 있게 어, rebalancing은 적당히 하면서 그렇게 좀 들고 가는 게 어떻겠냐, 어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코미공티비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 늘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